음, 이런 복소수는요, 뭐 이런 예를 들어서 삼 아이는요, 얘는 부호가 없어요. 양수도 아니고요, 음수도 아닙니다. 음, 양수도 아니고요, 음수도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복, 이, 이런 i가 붙어 있는 것은 크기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누가 더 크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. 육이 더 크다. 이건 잘못된 거예요. 크기 비교를 못해요. 복소수가 붙어 있는 것은요, 부호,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고 크기 비교도 불가능합니다. 크기 비교도 안 돼요. 크기를 비교할 수 없습니다. 자, 일 번. 어, 이 복소수 i가 붙은 것은 양수, 음수를 구별할 수가 없어요. 그 다음에 이건 삼이죠. 삼은 복소수다. 자, 실수보다 더 큰 개념이 복소수예요. 복소수가 실수를 품어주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삼은 실수죠. 그러니까 복소수다라고 하는 것도 맞는 거예요. 삼은 복소수다. 맞는 말이에요. 우리 크기 비교를 못한다고 했죠. 그 다음에 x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면 x는 뭐가 돼야 되냐면 i도 가능하고요. i제곱도 마이너스 일이고요. i가 마이너스 i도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뿔마 i입니다. i만 되는 게 아니라 뿔마 i가 되겠어요. 자, 여기서 실수 부분은 삼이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야죠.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야죠. 잘못됐죠. 이 번이 되겠습니다.